빨라 많이 빨라졌어.
많이 빨라졌잖아. 어, 많이 많이 빨라졌어. 어, 눈치 나 느꼈어, 나 느꼈어.
나에게 벚잔디란?
나에게 벚잔디란?
나 아니 그래서 중간에 김사이가
학생으로 마지막 곡.
나에게 벚잔디는 이천이십일 년 봄이었다.
빠끄. 나에게 벚잔디란?
나에게 벚잔디란 우리의 생생한 추억. 우리의 우리의 추억, 우리의 만남.
혹시 나에게 벚잔디란?
새로운 시작과 끝?
친구해.
그래?
어, 김민성 씨.
에? 에? 에?
나에게 벚잔디란?
살짝 이렇게 말, 살랑살랑 말랑말랑한 살짝 그런 느낌 느, 느낌 알죠? 살짝 그런 거.
나에게 벚잔디란?
나에게 벚잔디란 페스티벌? 페스티벌 같아.
아, 페스티벌 왜요?
아, 정신없어.
이게 벚잔디란! 아, 니만 안 했어, 니만. 아, 빨리 해줘. 나에게 벚잔디란?
사 학년들 과제?
나에게 벚잔디란?
잊을 수 없는 추억?